믿음에도 드러나지 않지만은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이 있는데 그게 뭐냐? 평강이에요, 평강. 평강이 있으면 어떤 상황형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고 항상 기쁘게 웃을 수 있다. 사도 바울의 진단이 이거예요. 근데 그런 평강이 있느냐? 흔들리고 기쁨이 없는 증상을 보니 너희에게 평강이 없구나. 평강이 없는 이유는 두 가지 균이 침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강을 싹 갉아먹어버렸다는 거예요. 빌립보 1장에서 4절 초반까지 다 기록된 내용이 두 가지 균인데, 첫 번째 하나는 분쟁입니다. 분쟁. 복음을 위한 좋은 일이라도 경쟁이 되고 시기가 되는 거예요. 시기라는 것이요, 마치 곰팡이처럼요, 창조 이후로 에덴 동산부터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서 그냥 일어나는 것이 시기예요. 모든 죄가 아마 시기에서 비롯된 것 같아요. 여러분, 가인과 아벨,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거 시기죠. 사라와 하갈의 문제, 에서와 야곱 문제, 요셉과 11형제 시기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도 시기 관계예요. 시기할 만한 일이 아닌데도 경쟁 구도가 되면 시기가 생겨요. 시기가 발전하여 다툼이 되면 기쁨과 평강도 사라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기에 따른 분쟁에 대해서 약을 처방합니다. 시기에 대한 약이 뭐예요? 주께서 가까이 오신 주의 재림이 처방이에요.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주님 만날 때 할 말이 있어야 되지 않겠니? 사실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뭘 잘했습니다. 뭘 특별하게 했습니다. 없어요. 주님 만나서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냥 내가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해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넘어지게 하고 기쁨을 빼앗는 균, 그게 뭐냐? 다른 하나는 염려입니다. 염려. 염려와 근심은요, 사람이라면 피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염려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염려는 피할 수 없다. 그런데 염려 오늘만 하자. 사도 바울이 내린 염려에 대한 처방약도 주님과 똑같습니다. 그날로 끝내는 것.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약이 뭡니까? 제때 먹는 약이 기도, 기도. 기도의 약을 먹고 끝내버리라는 거예요. 염려라는 것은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염려가 일어난다. 그럴 때마다 염려를 붙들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그것을 끝내버리라는 거예요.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면서 기도 응답을 해주실 것을 못 믿어요. 기도를 하긴 하는데. 그러니 그 약이 무슨 쓸데가 있겠어요? 기도라는 약이 보약이 되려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게 뭘까요? 감사함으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끝내버리라는 거예요.
기도했으면 하나님께 그냥 맡겨드리세요. 왜 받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내가 예수님에게 배운 것을 향하여 일체의 비결을 얻었듯이 여러분도 배운 바를 행하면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행하기 시작한 여러분 모두에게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